안녕하세요. 오늘은 자기계발 시작 이렇게 하라 라는 주제로 약 5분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계발을 왜 해야 할까요? 나는 퇴직 후 경제적 문제가 없을 것이니 자기계발이 필요 없다 라고 생각해버릴 문제가 아닙니다. 퇴직 전에는 가정생활이 문제가 없었는데 퇴직하게 되면 자신의 생활과 가족들의 생활이 중첩되게 됩니다. 한마디로 같이 있게 되는 시간이 늘어나는 것이죠. 퇴직 후를 위한 삶의 목표를 잘 선택해야 합니다. 가족의 사회생활과 여러분이 생각하는 사회생활은 다릅니다. 가족은 여러분이 없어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집에 있게 되면 잘 지내던 시스템이 깨지는 것입니다. 가족이 함께 해서 좋을 것이라는 생각은 착각입니다. 아마 길어도 3개월을 못 넘길 것입니다. 집에서 여러분의 위치는 반려견 다음 순위입니다. 평소 집은 여러분 빼고 가족들의 공간입니다. 퇴직 후 집이 여러분의 공간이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그동안 여러분은 하숙생에 불과했습니다. 가족이 생활 속에 갑자기 무단 침입자가 방해를 하는 꼴입니다. 여러분은 집에 여러분만의 공간을 갖고 있으신가요? 안방 말고 자신의 방을 갖고 있나요? 없다면 먼저 집에서 여러분의 공간을 만들고 가족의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저는 자녀가 3명이라 내 방이라고 하는 곳이 없이 생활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히 집에 오면 거실에서 빈둥거리게 됩니다. 눈에 띄는 것은 책보다 TV이고 리모컨으로 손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퇴직 후 책을 쓰게 되면서 특단의 대책으로 안방에 책상이 있는데 그곳을 내 영역으로 선포하고 나만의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집에 있으면은 거의 조그만 그 공간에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젊어서부터 나만의 공간 확보라는 의식이 있었다면 뭔가 자기계발을 일찍 시작했겠죠. 그런데 마냥 대기업에서 정년퇴직하면 인생 후반 편하게 살 줄로만 알고 생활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직 자신의 공간이 없다면 생각을 하고 바로 만들어 놓으세요. 평생교육, 평생 자기계발 공간으로 말입니다. 먼저 자신의 공간을 레이아웃해서 확보해놓고 가족에게 선포해서 자신의 공간에 대한 다짐을 받으세요. 그렇지 않고 만일 가족에게 먼저 얘기하고 나만의 공간을 만들겠다고 하면 뭐라고 할까요? 아니, 이 양반이 갑자기 와 이라노? 돌았나? 사람이 갑자기 변하면 조심하라 했는데 라고 이제 답변이 올 것입니다. 오늘 강사가 그렇게 하라던데 라고 하면 뭐라고 할까요? 언제부터 강사 타령했노? 강사가 하는 말 진짜로 믿나? 그러지 말고 네 자신을 믿어라. 아니면은 네 꼬라지를 알아라. 등등 해서 상황이 어렵게 될 수 있습니다.
황혼이혼이 왜 늘어나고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밖에 나가도 할 일이 없어 집에 죽치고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입니다. 직장 다닐 때는 남편이 존경스러웠는데 퇴직하고 나니 한없이 실망스러운 거죠. 직장 생활만 잘했지 퇴직 후 밖에 데리고 나가니 적응하지 못하고 사고치고 다니는 일이 많기 때문이겠죠. 백수 주제에 아직도 회사 임원, 부장인 줄 착각하는 것입니다. 마트에 가서는 조그만 거슬리는 일이 있으면 내가 누군지 알아? 점장 나오라고 해. 나는 아니라고 우기지 마세요. 고직급 임원일수록 퇴직 후 적응이 어렵다는 거 아시죠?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집에서 자신의 공간을 만들고 퇴직 후를 위한 자기계발을 시작하세요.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생각을 하고 퇴직 후를 위한 자기계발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퇴직 후를 위한 새로운 의식과 습관을 길러 여러분에게 맞는 자기계발 습관의 비밀을 만들어 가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